우크라이나 사태를 주제로 열린 유엔 안보리 회의에서 각국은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을 강하게 규탄했습니다. 미국은 북한이 각종 무기지원의 대가로 러시아로부터 군사 및 경제 원조를 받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첫 소식 이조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로버트 유드 유엔 주재 미국 차석대사는 27일 열린 유엔 안보리 회의에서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우두대사는 북한군 만명 이상이 전장에 투입된 사실과 함께 북한이 러시아의 요청에 따라 우크라이나 공격을 위해 군수품과 관련 자재를 담은 만 8,000개 이상의 컨테이너와 100개 이상의 탄도미사일을 불법으로 이전한 사실을 지적했습니다. 특히 북한이 장거리 자주포와 다연장 로켓 발사기 등더 많은 무기를 러시아에 추가로 보내려 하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그 대가로 러시아로부터 군사 및 경제적 원조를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None of this is without cost. We have information Russia transferred air defense systems to North Korea. Pyongyang is receiving other substantial benefits like free and subsidized fuel, relieving pressure That constricted the DPRK for decades. Russia is also selling the DPRK dual use technology and equipment so the Kim regime can improve DPRK military manufacturing and capabilities. 황중국 유엔 주재 한국 대사는 한국 정보 당국이 파악한 최신 상황을 공유하면서 북한의 전면적 개입으로 우크라이나 전쟁 양상이 더욱 복잡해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North Korea has recently t r a n s f e r r e m m s My g o v 150 mm h

North Korea's troops have been deployed to Russia and they are now engaged in combat against Ukraine. This constitutes a clear violation of international law, including the UN Charter. We condemn in the strongest terms this unlawful, unjustified, unjustified and unacceptable military cooperation between Russia and DPRK, which only further 유엔 안보리 이사국의 규탄 속에 오히려 러시아는 미국 등 서방 국가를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드미트리 폴렌스키 유엔 주재 러시아 차석 대사는 바이든 미국 행정부와 미국의 유럽 동맹국들이 러시아에 대한 우크라이나의 장거리 미사일 사용을 승인했다면서 분쟁 격화의 책임을 미국과 유럽 나라들에 돌렸습니다. 한편 로버트 우드 차석 대사는 이날 회의에서 추가 발언권을 요청해 관련국 자격으로 참석한 김성 유엔 주재 북한 대사를 겨냥해 북한이 러시아에 군대를 파병한 것이 사실인지 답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 대사는 직접적인 답변을 피한 채 북한은 러시아 간 조약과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는 국제법과 유엔 헌장에 완전히 부합한다고 주장했습니다. VUA 뉴스 이존입니다.